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 묵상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모든 성도들 영육간에 늘 강건하시기를 바라고, 바울 사도가 그의 편지에 그 인사말을 통해서 늘 먼저 인사를 나누듯이 저도 여러분에게 그렇게 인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심령과 또 여러분의 가정과 또 사업장 또 직장의 모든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2024년 10월 17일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15장 50절부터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주삼교재 216페이지를 펼쳐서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눈을 떠서 이 시간까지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 가운데서 안전하게 하시고 여기까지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혹여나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질병으로 또 갖가지 많은 사건과 사고 속에서 어려움 당하며 신음하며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소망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이기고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삶보다는 늘 하늘의 삶을 소망하고 또 우리의 시선을 세상 것에 뺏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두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시는 것에 우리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또한 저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것에 깨달음을 갖게 되는 우리 지혜로운 성도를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묵상합니다. 이 귀한 시간, 복된 시간, 행복한 시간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284페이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오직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재림 때 부활의 몸을 입을 성도입니다. 자, 이 본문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때와 그 시는 분명히 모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실제 할 것이고 역사적 사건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재림 때에 하늘에서 나팔 소리와 함께 죽은 자나 살아있는 자나 전부 부활의 몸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때에 사망을 이길 것이라는 성경의 약속이 성취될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통해 죄의 권능을 무력화시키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도들에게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도록 권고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번 거의 한 주간 동안은 이 부활에 관련된 메시지를 계속 읽고 또 묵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복음의 핵심은, 복음의 두 기둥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의 십자가에서의 죽음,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예수의 부활입니다. 다시 일으킴을 받은 것, 다시 살아나심. 이 죽음과 부활은 복음에서 결코 우리가 묵과할 수 없는, 우리가 그 어느 하나 무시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두 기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욱이 부활을 지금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부활은 이 그리스도의 죽으심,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대속의 죽음을 당했다고 하는, 그래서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우리 죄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고 하는 것을 확증하는 것이 바로 이 부활 사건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결국은 십자가의 죽으심, 그의 어떤 대속의 사건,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하나님의 어떤 사건, 이것은 무의미한 것이고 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여전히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뿐만 아니고 그의 부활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죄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 있게 된 것이고, 또 하나 그의 부활이 있었기에 우리의 부활이 또한 보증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의 부활은 우리의 첫 열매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는 이 재림 때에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재림은 어느 때에 어떤 곳에 어떤 형태로 정확하게 나타날 것인가 하는 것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동안 세계적으로 또 우리 한국교회 안에도 수많은 이단들이 등장을 해서 사이비 종교자들이 나타나서 많은 성도들을, 우리 또 한국 사회를 현혹하고 또 혼란스럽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자기 자신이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정말 어리석은 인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말도 우리는 들어서도 안 됩니다. 지금 그 어디에도 그 누구도 재림 예수로서 존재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게 어떤 지역적으로 특정한 곳에 특정한 사람만 볼 수 있는 형태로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믿는 자들이 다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예수님의 재림은 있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따라서 어디에 예수님이 재림했다, 어디에 예수님이 재림할 거다, 언제 재림할 거다, 이런 이야기는 다 거짓, 가짜 뉴스이자 그리고 거짓 복음입니다. 오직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하는 것이 절대 진리입니다. 물론 징조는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한 것이기 때문에 아, 이제 말세로구나, 예수님의 재림하심이 그리 오래 남지 않았겠구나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것을 때와 장소를 말하는 것은 그건 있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예수님의 재림 때에 우리 성도들이 새로운 부활체로, 지금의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몸, 이 육체와는 전혀 다른 성질의 몸을 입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라고 합니다. 여기 혈과 육은 결국은 지금 우리가 이 흙에 속한 사람, 이 자연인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썩어짐, 결국은 이 육체를 입은 우리들은 언젠가는 죽고 썩어질 것입니다. 이 썩어짐에 숙명지어진 연약한 존재를 지칭할 때에 하나의 숙어적 표현이 바로 이 혈과 육이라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자연인으로서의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서의 이 모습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관계를 해서는 반드시 새로운 존재로 변화하여 주님을 만날 것이고 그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 뭐라고 지금 말씀하냐면, 보통 하나님의 나라는 온다, 아니면 뭐 주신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이런 표현들을 성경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도 보니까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받는다 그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결국은 능동적인 게 아니고 수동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초월성이 있습니다. 초월성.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 그 초월한 어떤 그 나라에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가 은혜로 들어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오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심을 우리는 받는 것이죠. 받는 것. 내가 뺏고 내가 무엇을 막 내가 능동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심으로 받는 것이고 하나님이 들어가게 하심으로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오게 하심으로 우리는 거기에 가는 거죠. 전적으로 신적인 은혜를 우리가 입을 때만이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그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우리의 이 몸은 지금의 이 자연인의 몸이 아닌 전혀 새로운 몸을 부활체로 입을 것을 말씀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홀연히 다 변화해요. 다시 말하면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 변화된 모습은 어떠냐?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다. 그리고 죽지 않을 몸으로 그렇게 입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썩지 않는 몸, 죽지 않는 몸, 이 두 가지의 의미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만약 부활한 몸이 다시 썩는다, 다시 죽는다, 그러면 부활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나사로의 부활도 예수님 당시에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사도 바울이 죽은 자를 살린 사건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에 부활을 한 자들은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은 죽습니다. 그때에 부활한 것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모습이 아니에요. 그냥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남으로 생명의 추가, 삶과 죽음을 결국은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하나의 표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사건이었지 그것이 영원한 부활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 때에 다시 살아나는, 그때 만약에 살아있다면 어떤 변화된 몸은 그때 모습과는 다릅니다. 썩지 않고 죽지 않는 그런 불멸의 존재로 반드시 부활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도 이 말씀을 잠깐 묵상하면서 매우 기대가 됐습니다. 그래, 과연 어떻게 변화가 되며 나의 모습은 과연 어떤 형태의 성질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인가? 우리가 우스갯소리도 있겠지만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다 만족합니까? 여러분의 눈, 코, 귀, 입, 어떤 형태들, 모양새, 생김새 다 만족하십니까? 나름대로 다 만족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성형외과 가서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을 통해서 여기저기 또 손을 대게 되고 인위적으로 미적인 부분들을 손을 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어떤 모습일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온전한 몸, 더 이상 우리가 불만을 갖거나 뭔가 부족한 모습을 갖지는 결코 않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만족하는, 그리고 모두가 감탄하는 그런 존재로 반드시 변화하여 영광스러운 몸을 입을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근데 그날이 언제냐면 하나님의 나팔에 그렇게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24장에도 그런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1절에 보면 큰 나팔 소리가 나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고 그리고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실 것을 마태복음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성도들이 영광스러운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게 되어 변화되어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재림에 참여하여 그를 만나게 될 것이고, 신부된 우리들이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여 가장 기쁘고 즐거운 그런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그것을 우리가 궁극적으로 보면 소망하고 있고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우리가 좋은 순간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그런 순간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아무리 화려한 잔치를 베풀고 우리들이 수십억, 수백억을 들여서 우리의 모습을 여기저기 성형을 한다 할지라도 그 모습, 그 영광의 순간, 그리고 그것이 영원한 시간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시간은 영원할 것입니다. 자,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오늘 이제 마지막 절에도 나와 있지만, 자, 중간에 내용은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하라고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어떠한 유혹이 있고 이 복음에 대해서 거부하고 너희들을 미혹한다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뭐 하지 마라. 흔들리지 말라. 부활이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결단코 거기에 휩쓸리거나 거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그러면 그 수고, 그 땀방울 결코 헛되지 않게 될 것이고 그 수고의 대가를, 그 믿음을 지킨 마지막 결국을 가장 영광스러운 구원으로 갚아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여러분들 믿음에 견고하게 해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저자의 묵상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오해가 많습니다. 마지막 때 7년 환란이 있고 성도들은 이 땅에서 끌어올려져 환란을 피한 뒤에 다시 세상에 내려오게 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생각은 어니스트 앵그리가 쓴 휴거 그리고 남겨진 사람들이라는 소설을 기반으로 한 잘못된 믿음입니다. 성경 어느 곳에도 7년 대환란이나 성도들만 환란을 피하게 될 휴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 지금 주삼교재를 써놓으신 이 신학자가 나름대로 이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7년 대환란 문제, 또 이 종말론에 관련된 부분들은 지금 우리들이 간단하게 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철연설, 후철연설, 무철연설 이런 철연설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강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약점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그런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별도로 공부를 하시거나 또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돌보고 있는 목사님에게 나름대로 교육을 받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왜곡된 시각으로 성경을 읽다 보니 종말에 대해 잘못된 믿음을 전파하는 이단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됩니다. 바울의 말처럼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날에 성도는 순식간에 부활의 몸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왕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 죽은 자나 살아있는 자가 하늘로 올라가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후 그분과 함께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변화된 세상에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재림의 날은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변화되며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가장 큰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성도는 바로 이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 오늘 성경에 보면 비밀이잖아요. 비밀. 그 비밀이 지금 사도 바울은 비밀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지금 여기 사도 바울이 비밀이라고 말한 거예요. 이 비밀이 다 드러나고 이루어지는 그 순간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 때입니다. 그 구원의 완성을 우리가 늘 소망하고 대망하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해 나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영광 중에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부된 교회를 영접하기 위하여 오시는 그날, 재림의 날이 분명히 있음을 믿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은 자에게는 생명의 부활을 반드시 주실 것이고, 믿음을 거부하고 믿지 아니한 자에게는 결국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되는 그런 날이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생명의 부활을 우리가 꼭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과 많은 미혹된 일이 있지만 흔들리지 말고 견고하게 서서 십자가 붙들고 주님 바라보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